자, 저번 리뷰 방송에 이어서 금자님이 과거 유학 시절에 직접 관람하신 쿠르스크 지방의 십자가 행렬이라는 작품, 이반 아들을 죽이다를 그린 화가 레핀의 작품입니다. 이 작품을 보시고 성령을 받는 기독교인이신가 봐요. 그런 느낌이 들었다고 하셨네요. 가장 인상적인 그 점이 왼쪽에 있는 그 소년의 남루한 옷차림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걸어나오는 표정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다고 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의 시대적 배경을 보면 십구 세기 말에 자, 러시아에서 농노 제도가 폐지되었으나 사회의 불평등은 계속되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의 시대적 모순을 이 작품을 통해서 보여줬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일리야 레핀은 십구 세기에 러시아가 가진 정치적, 사회적 모순들을 화가 특유의 사실주의적인 그림을 통해서 민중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자, 이 그림뿐만 아니라 러시아 전역을 다니면서 순회 전시를 했습니다. 레핀 작품의 영향력이 이제 커지면서 어, 구소련에서는 레핀 화가를 정치적 선전을 위해서 이용하고 싶어 했거든요. 당시 이 시대에 뭐 샤갈도 이십 세기 초반에 그랬고 이용하고 싶어요. 어, 당시 정치적 세력들이. 그런데 정치적인 뜻이 맞지 않아서 이 레핀 화가는 남은 일생을 러시아가 아닌 그 외국 핀란드에서 머물렀다고 합니다. 그 그림을 이제 보시면 행렬의 중심에는 화려한 옷을 입은 귀족 혹은 뭐 부르주아로 보이는 사람들이 있죠. 옷도 다소 격식이 있어 보이고 상류 계층으로 보이죠. 마치 십자가 행렬은 그들만을 위한 행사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왼쪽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이 보이는데 멀리 떨어져서 행렬을 조심스럽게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가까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어, 그들을 밀치는 그런 사람들이 보이죠. 관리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 행사 통제를 하는 그 사람 같은데 이게 안타깝죠. 이 행사는 모두를 위한 기독교 행사인데 특히 그림에서 실질적으로 주인공처럼 보이는 어, 앞쪽에 있는 그 불구의 소년이 있죠. 그 자세로 봐서는 또 곱추 같기도 해요. 자, 이 소년이 다리도 이제 불편한데 오른쪽에 막대기로 밀치는 사람 때문에 넘어지려고 하는데도 굉장히 의연하게 지팡이로 버티고 있습니다. 짠하기도 하죠. 이런 거 보면 자선을 베풀어야 할 종교 행사에도 불구하고 불평등은 여전했다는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 화가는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가난하고 힘이 없으면 신의 구원조차도 남일처럼 보이죠. 그래서 일리야 레핀이 이 그림을 그릴 때 정확한 사실을 바탕으로 그렸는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당시 러시아가 가진 그 종교와 사회의 그 모순을 보여준다는 것은 어, 확실해 보이죠. 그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이 그림을 그렸다는 거. 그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그 여행 가시거나 미국이나 유럽 거주하시는 분들 자주 보는, 아시는 분도 아실 거예요. 캐나다 작가의 티모시 슈말츠의 작품 Homeless Jesus라는 작품이 있거든요. 작가 슈말츠는 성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는 구절을 모티브로 이 작품을 만들었다고 해요. 세상에서 소외되고 가난하고 업신여기는 어, 사회적 약자를 말할 수도 있는 거죠. 어, 그것을 모티브로 작품을 만든 겁니다. 저는 이 작품을 처음 봤을 때가 사, 오 년 전에 아일랜드 여행을 갔거든요. 어느 성당 앞에, 그 성당은 영국 성공회 성당이었어요. 그 앞에서 이 노숙자 예수님상을 처음 봤거든요. 저는 그 교회에만 있는 작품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미 전 세계에 많이 대중화된 그 작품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작품을 좀 가까이서 보면 심하게 파인 그 성흔의 자국, 예수님의 그 못자국이 보이는데 작은 선을 행하지 못한 뭔가 그 스스로에 대한 뭐 성찰, 불편한 마음을 좀 느낀 적이 있어요. 그 마음이 불편하게 만드는 게 이 작품의 취지도 있는 거죠. 그래서 와, 정말 뭔가 큰 울림이 있다, 이 작품 대단하다, 이, 이 작가, 이런 생각을 그냥 했는데 되게 유명한 작품이었더라고요. 이 작품이 근데 처음에는 신성모독 논란도 있었고 미국 북미 지역에 주민 항의를 받으면서 성당에서 거절당한 적이 있어요. 어, 두세 번인가 그래요. 근데 이때 교황청 그 로마에서 바티칸 인근에서 동사 노숙인을 기르기 위해서 프란시스코 교황이 먼저 이제 제안을 한 거예요. 교황청에서 이 작가에게 설치하고 싶다는 의사를 이제 보내왔고, 교황청에 설치된 뒤에 프란시스코 교황이 직접 이 예수님상 이 작품을 축복을 했거든요. 그 의식을 행했습니다. 그 영향력이 좀 크단 말이에요. 이 작품이 전 세계적으로 크게 이제 관심이 커졌거든요. 그 뒤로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 뭐 캐나다 등 전 세계 여러 성당과 혹은 개신교회에 어, 설치됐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쉽게 볼 수 있는 그 작품이 됐습니다. 그 기독교는 그리스도가 언젠가 부활한다는 믿음이 있는 그 종교입니다. 그죠? 그래서 만약 그리스도가 재림한다면 과연 부자로 태어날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예수님이 그 태어났을 때도 가난하게 태어나셨잖아요. 그죠? 목수의 아들로, 성모 마리아와 요셉의 아들로 태어났잖아요. 어, 만약에 이 그림에 예수 그리스도가 만약에 재림한다면 당연히 왼쪽에 소외받고 가난한 무리의 어느 누군가에 해당될 것 같아요. 만약에 재림한다면. 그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가까운 모습은 아마도 이 앞에 남루한 옷차림의 이 소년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축복하는 그 종교 행사의 정작 작은 사람, 스스로 예수님인 작은 자를 몰라봤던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네 작은 자에게 함부로 대하면 나한테도 함부로 대한 거라는 그 취지에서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림을 보고 저는 이런 어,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교를 떠나서 기독교는 개신교, 카톨릭도 그렇고 이슬람교도 그래요. 유대교도 그렇고 좋은 종교입니다. 다들 취지는 다 좋아요. 이것을 좀 안 좋게 변질하고 왜곡하는 거는 사람입니다. 알고 보면 요즘 시대에는 그 진짜로 이런 작품을 보면 종교의 원래 취지가 뭔가 이런 생각을 다시 하게 됩니다. 이어서 드리밍 프라하님이 언급하셨던 콘스탄틴 고르바토프의 작품입니다. 저는 이 작품을 몰랐습니다. 저 모르는 화가 많아요. 아는 척할 뿐이죠. 몇몇 화가. 그때는 좀 겸손합니다. 자, 러시아의 후기 인상주의 화가인데 기법으로 보면 후기가 아니라 오히려 그 정통, 그 파리에서 활동했던 모네와 친구들의 인상주의에 오히려 더 가깝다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합니다. 천구백십일 년 뮌헨의 국제전에서 금메달을 수상한 것이 이 화가의 최고의 업적이었습니다. 근데 이 화가가 러시아 화가지만 그 스타일이 완성된 시기는 러시아가 아니라 이탈리아예요. 그 로마와 카프리 혹은 뭐 베네치아에서 활동했을 때 이 화가의 어떻게 보면 그 정체성이 스타일이 완성된 그 시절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가 그린 대다수의 작품들은 러시아가 아니라 주로 이탈리아의 풍경 중에 아담한 소박한 그 소도시의 그림들이 많습니다. 그 우리나라에서는 상대적으로 알려져 있지 않아서 정보도 솔직히 많지도 않아요. 그 작품 이미지를 몇 개 보면 프랑스에서 활동했던 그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 초에 활동했던 어느 인상주의 화가들 못지않게 그 실력도 그렇고 그 느낌, 사람을 끌어당기는 그 매력도 있어요. 능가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고르바토프 이 화가 특유의 경쾌하고 굵직한 터치가 차별화되어 있어요. 뭔가 좀 다릅니다. 보통 인상주의 화가들하고도. 그리고 맑은 분위기의 색감이 정말 매력이에요. 밝은 분위기의 인상주의 스타일은 근데 안타깝게도 조국 러시아에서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러시아가 당시에 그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딱 싫어하는 그림이거든요. 이쁘고 맛깔나고 막 그런 세련된 스타일 되게 싫어해요. 그 주로 이제 사회주의다 보니까 우리 가난한 그 현실 인민들이 있는데 이런 그림은 사치야 이런 거죠. 주로 그 당시에는 러시아에서는 엄숙한 분위기의 그 사실주의 그림을 좋아했죠. 레핀 같은 그런 화가들. 고르바토프 이 화가의 작품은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게 과도하게 이상화되고 낭만적인 작품이라고 멸시를 받았습니다. 자유롭지 못한 그 분위기의 러시아하고 다르게 이탈리아는 고르바토프에게는 낙원 같은 그 활동 무대였죠. 카프리하고 베네치아의 그 따뜻한 태양의 광선, 강렬한 그 색감이 인상주의 화풍에 강한 영감을 어, 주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현실보다 더 낭만적인 분위기의 그림은 어, 이탈리아에서 오히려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하죠. 독일 베를린에서 활동을 하고 여행은 주로 이탈리아를 꾸준히 갔는데, 근데 대다수 화가들이 비극이 터집니다. 기회이기도 하고 비극이기도 한데 이 차 세계대전 때문에 이 화가도 역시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 나치 독일은 자유분방한 베르바토프 같은 화가의 색감조차 안 좋아했어요. 그래서 곧장 활동에 제약이 있으면서 재정도 급격하게 안 좋아지고 가난해졌습니다. 독일을 떠날 수밖에 없었는데 나치 독일이 패망할 무렵에 이 화가도 생을 마감하고 이 부인도 안타깝게도 자살했다고 해요. 자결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화가 파리의 인상주의 어느 화가들보다도 강렬하고 낭만적인 색감, 마치 얼룩이 뭉개진 듯한 특유의 개성적인 터치가 어떤 화가들보다도 충분히 차별화되고 매력적인 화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화가들, 고르바토프 같은 화가 경우를 보면 역사적으로 얼마나 많은 실력 있고 또 개성도 정체성도 강한 화가들이 저평가되고 역사적으로 주목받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화가가 성공을 하려면 운도 필요하거든요. 실력도 실력이지만 예, 우리는 어떻게 보면 실력과 운이 다 맞아떨어진 천재적인 화가들을 우리는 봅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화가들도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런 화가들을 위해서 묵념. 자, 아무튼 드리밍 프라님 덕분에 매력적인 화가를 발견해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